예수님을 이미 본 자들과 재림을 못 볼 사람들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시므온은 성령의 감동을 따라 아기 예수를 알아보았고, 안나는 금식하며 기다렸기에 메시아를 알아보았고, 목자들은 양을 지키며 한밤중에 깨어있으니 천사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하늘의 징조를 주목하니 메시아의 별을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수천 년이 지난 이제 재림을 볼 수 없다면 무슨 이유 때문일까요? 성경대로 말씀드린다면 관심이 없기 때문이죠. 세상에 마음 빼앗기 때문이고, 깨어있지 않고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며 성령의 깨우침을 거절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수천 년 동안 경고가 주어져도 마지막 때의 징조가 눈앞에 있어도 재림의 주님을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알람을 맞춰두시면 때를 따라 나누는 생명의 양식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